지역들마다 보면요, 바로 옆인데도 불구하고 평균 가격이 반 정도 차이가 나는 데가 있어요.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데도 있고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데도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십일월 삼십일 마지막 주인데요. 오늘 최근에 규제지역을 또한 추가 지정하자 여지없이 또 옆으로 풍선 효과가 이동하고 있어요. 김포하고 부산을 규제하니까 그 인접이라고 할 수 있는 부산 진구도 마찬가지고 울산, 파주, 창원 집값이 좀 들썩들썩거리면서 여전히 풍선 효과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지역들을 보면요, 그 지역구 내에서도 신규 아파트하고 구축 아파트하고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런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구단위로 묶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은 지역들까지도 규제적으로 묶이면서 담보대출 규제를 받으면서 상대적으로 피해를 받는 지역들이 있었는데, 올 기사들을 보면 지역들마다 보면요, 바로 옆인데도 불구하고 평균 가격이 반 정도 차이가 나는 데가 있어요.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데도 있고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포구 상암동 같은 경우는 평균 사천 이상 되는 아파트도 있는 반면 그 건너편이라고 할 수 있는 인급지라고 할 수 있는 증산동 같은 경우는 이천 미만이 되는 아파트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 지역뿐만 아니에요. 오히려 일산의 킨텍스 지구를 보면요, 킨텍스 지구 같은 경우도 평균 가격이 킨텍스 지구와 기존 주택 같은 경우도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택지 지구들은 택지 지구들과 킨텍스 지구의 그 가격 차이를 보면 세 배 이상 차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가격이 급등하는 지역 같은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으로 당연히 묶여야 되지만 그만큼 주변에서도 차별화가 편차가 크기 때문에 올라가는 지역들은 묶을 수 있다고 쳐도 상승률이 미미한 지역들까지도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면서 담보대출이나 여러 가지 규제에 따라 상대적으로 피해를 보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오늘 기사들을 보면요, 삼십 일 국회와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 김교흥 의원과 무소속 홍준표 의원 등이 발의한 주택법 개정안이 지금 법사위에 소위 통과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요, 현재는 시군구 단위로만 지정되게 된 규제지역을 읍면동 단위로까지 지정할 수 있게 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지역별로도 편차가 큰 지역들이 있거든요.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 같은 경우 경기도 수도권 지역들을 보면요, 신도시 가격하고 택지지구하고 원도심 같은 경우도 차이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구단위로 묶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금액이 크게 상승하지 않은 지역까지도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면서 상대적으로 피해를 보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번 개정안에 따라 핀셋 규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개정안은 핀셋 규정도 핀셋 규정이지만 기존에 지정돼 있던 지역들 중에서도 규제지역으로 조정 대상 지역으로 들어왔지만 상대적으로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상대적으로 가격 상승률이 높지 않은 지역은 거꾸로도 해제할 수 있다는 그런 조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상대적으로 가격 상승률이 낮다 그러면 빼줘야 되는 게 맞고요. 상승률이 높다 그러면 규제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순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게 수도권 서울 지역의 집값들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인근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수도권 경기도 지역으로 통계가 국내 이동들이 많이 유출됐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삼십 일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국내 인구 이동 통계에 따르면요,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서울 인구가 가장 많이 이동한 전출자가 많은 지역들을 순위별로 이야기 드려보면 고양시, 남양주시, 성남시, 김포시, 용인시 등으로 인접지 등으로 많이 유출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영향하는 서울 집값이 여전히 뜨거운 상태에서 서울의 전셋값으로 수도권의 매매값이 더 싸기 때문에 옮기는 수요까지 일어나면서 최근에 유입된 지역들을 보면 매수세가 증가하다 보니까 그 지역들이 최근에 상승률이 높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많이 말씀드린 용인 같은 경우나 남양주, 김포도 십일월 셋째 주 한국감정원 기준으로만 말씀드려보면요, 용인 같은 경우는 십사 점 육 퍼센트나 상승한 지역이고 남양주도 십 점 이 퍼센트, 김포는 십사 점 오 퍼센트로 크게 상승한 지역이었어요. 단기간에 급등을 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김포시가 조정대상지역으로 묶였는데요. 그 지역 내에서도 읍면동을 일부 제외한 김포시가 묶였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도 세부적으로 들어가다 보면 한강 신도시 위주로 크게 올랐기 때문에 그 이외의 지역들은 상승률이 크지는 않았지만 조정대상지역으로 또 묶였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고양과 성남시도 상승률이 높은 지역 중에 한 군데입니다.
고양시 같은 경우나 성남시 같은 경우도 구별로 들어가서 보면 상승률이 각각 틀린데요. 고양시 내에서도 덕양구가 십일 점 칠 퍼센트나 상승한 지역이고, 성남시 같은 경우도 분당구에 비해 수정구가 구 점 삼 퍼센트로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국민은행 리본 직거에 따르면 시월 기준으로 해서요, 서울 아파트 중위 전세가격이 오억 팔백사만 원인데 경기도 아파트 중위 매매가격은 사억 이천사십칠만 원으로 더 싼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유출이 가속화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임대차법이, 임대차법 중에 임대차 입법이 발의가 됨에 따라 다주택자들이 부담이 되는 상황 하에서 전세가도 상승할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세금을 일부 충당하기 위해서 그 월세로 전환하는 그 영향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도 얘기 드렸고, 실질적으로 그런 영향 하에 월세값도 폭등한다는 그러한 일부 뉴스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월세값이 역대 최대로 상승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영향하는 전세가 더, 전세가 씨가 마르는 상태에서 또한 다주택자들이나 고가 아파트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일부 세금을 충당하기 위해서 월세로 돌렸던 수요까지 겹쳐지면서 월세가 최대로 상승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별로 해서도 상대적으로 상승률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지금 접근 가격 상승률이 높은 지역들 보면 교통이 우수한 지역 중에 신규 아파트가 입주가 된다 그러면 상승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들을 함부로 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입장에서는 새로 신규로 들어가는 사람도 부담이 되는 상황 하에서 지금 상대적으로 기존 주택은 오히려 상승률이 가파르지 않기 때문에 청약이, 청약 점수들이 가장 좋은 점은 신규 청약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을 때 신규 분양을 받는 게 가장 좋다고도 할 수 있지만 청약 점수가 높지 않으신 분들은 만 매달린다고 하면은 당첨 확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차가 많은 신규 아파트보다는 위치는 같은 조건 하에 기존 주택을 노려보는 것도 저렴하게 찾을 수 있는 상황 하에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영향들을 보면 그 갭 차이가 워낙 크다 보니까 기존 주택으로서도 옮겨가지고 기존 주택도 상승률이 지금 가파라지는 그러한 일부 지역들도 있지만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 물량도 일부 나오겠지만 실질적으로 입주까지 이어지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일부 단지들이 신규 분양 물량들을 쳐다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기존 주택 중에 편차가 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신규 아파트나 신규 청약 쪽으로만 신규 청약으로만 쳐다보는 것보다도 기존 주택으로 좀 넓히면서 기존 주택이 신규 주택 대비해서도 가격 상승률이 높지 않은 지역들 같은 경우까지도 좀 쳐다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거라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